안전한 전기의 마법 아이템, 아이를 위해 필수적인 전기 안전 아이템 모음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코텍스 콘센트 안전커버 날개형. 아이들이 호기심에 콘센트에 손을 뻗을까봐 걱정하셨죠? 이 커버 하나면 그 걱정 싹 날아가니 너무 좋던데요. ABS 수지 재질로 튼튼하게 잘 만들어졌고 설치도 간단해서 한번 꽂아두면 안심할 수 있어요. 10개나 들어있어 집 안 곳곳에 사용하기 딱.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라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아이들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집안의 안전을 책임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원더파파 귀여운 곰돌이 콘센트 안전마개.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 콘센트 걱정 많으셨죠? 이 귀여운 곰돌이 모양의 실리콘 마개가 문제를 해결해주니 너무 좋던데요. 딱 맞게 들어가서 아이들 손에도 안전하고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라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서 속이 다 시원해요. 12개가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여러 곳에 사용하기도 좋고요. 관리도 간편해서 마음이 놓이는 이 꿀템 꼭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수피 접지 콘센트 멀티탭 안전 커버. 여러 가지 전자제품을 쓰다 보면 콘센트가 헐렁해져서 불안한데요. 이 커버만 있으면 완벽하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. 튼튼한 ABS 수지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good. 화이트 컬러라 어디에 두어도 깔끔하고 세련되게 어울려요. 20개나 들어있으니 온 집안에 다 사용해도 충분하답니다. 설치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속이 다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